멘탈헬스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10가지 음식. 식단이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만 특정 음식은 여러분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10가지 음식입니다. 1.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단 스낵, 사전 포장된 식사 등 고도로 가공된 식품에는 건강에 해로운 지방, 설탕, 첨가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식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우울증, 불안, 기분 변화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 설탕, 특히 단 음료, 디저트, 사탕과 같은 정제식품을 통한 과도한 설탕 섭취는 혈당 급등과 급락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은 기분, 에너지 수준 및 전반적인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3. 인공 감미료. 인공 감미료는 칼로리는 낮지만 일부 연구에 따르면 인공 감미료 섭취와 우울증 위험 증가 사이에 잠재적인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인공 감미료 섭취를 적당히 조절하고 가능하면 천연 대체 감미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트랜스 지방. 트랜스 지방은 튀긴 음식과 가공식품, 일부 마가린과 제과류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트랜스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우울증과 염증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5. 알코올. 적당한 알코올 섭취가 모든 사람에게 해로울 수는 없지만 과도하거나 만성적인 알코올 섭취는 정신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방해하여 우울증, 불안, 그리고 인지 기능 장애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6. 카페인. 보통 적당한 카페인 섭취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안전한 것으로 여겨지지만 과도한 카페인 섭취나 카페인에 대한 민감성은 불안, 초조, 그리고 수면 패턴을 방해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카페인 섭취와 정신 건강에 미치는 잠재적인 영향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7. 수은 함량이 높은 생선. 상어, 황새치, 고등어와 같은 특정 종류의 생선에는 수은 함량이 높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수은 섭취는 신경학적 증상과 관련이 있으며 특히 임산부나 어린이와 같은 취약계층의 경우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8. 인공식품 첨가물. 인공색소, 향료, 방부제와 같은 인공식품 첨가물은 가공식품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첨가물에 민감할 수 있으며 특히 어린이의 경우 행동 문제, 과잉행동, 집중력 장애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9. 고나트륨 식품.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에 많이 함유된 나트륨 함량이 높은 식단을 섭취하면 정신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우울증과 불안을 포함한 기분장애 위험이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을 유발하여 전반적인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0. 글루텐. 글루텐 민감성 또는 셀리악병이 있는 사람은 글루텐 함유 식품을 섭취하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글루텐 민감성과 특정 개인의 우울증 및 불안 증상 사이에 잠재적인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식품이 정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음식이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고 의심되는 경우 음식 일기를 작성하고 의료 전문가 또는 공인 영양사와 상담하여 잠재적인 유발 요인을 파악하고 특정 요구에 맞는 개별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최적의 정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통식품, 과일, 채소, 저지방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한 건강과 함께 하루하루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